자, 1383번이야. 평면 위에 반지름 2루트 10인 원 O가 있대. 그림은 원 O 위의 두 점 A하고 C와 원 내부의 점 B를 잡아서 AB가 8, BC는 4, ABC가 90도가 되도록 하는 원과 원의 내부의 일부를 잘라 만든 도형이래. OB의 길이가 L일 때 3L의 제곱의 값을 물어보지. 됐어? 자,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그림을 다시 한번 옆에 그리면서 일을 해볼게. 원이 이렇게 있어, 맞지? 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심이 있고, 자, 중심이 있는데 원에서 일부를 자른데 어떻게 자르냐면 이렇게 뭐 일부를 잘라서 이렇게 내려, 이렇게 해서 일부를 잘라서 원을 만들었을 때 이 여기 있는 점을 A, 그리고 여기 있는 점을 C라고 할 때 A에서 C까지 어떻게 수직으로 쭉 얼마만큼? 8만큼 내려간 다음에 어디 오른쪽으로 얼마? 4만큼 갔다고. 됐어? 이 거리가 4, 이 거리가 8. 안으로 적을까? 아, 밖으로. 이 거리가 8. 그리고 여기 직각이지. 자, 반지름은 얼마래? 2루트 10이래. 반지름은 2루트 10. 그럼 반지름이 2루트 10인 원이라고 하는 건 원의 방정식 형태를 알려면 뭐 중심과 반지름, 즉 이 점의 좌표가 필요하지. 좌표를 알려면 뭐 해야 돼? 뭐 축을 알아서 원점을 잡아야 되는데 딱 가운데 저기로 원점을 잡으면 되지 않겠어? 이렇게. 따라서 얼마? 중심이라고 하는 건 어디? 0,0이고 반지름 r이라고 하는 건 2루트 10이네. 식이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2루트 10의 제곱 얼마? 40. 자, 이 원 위에 지금 어떤 점들이 있어? 여기 A점이랑 어디? C점이 있겠네. 그럼 AC의 점을 표현해 봐야 될 거 아니야? A라는 점 적당한 문자 A, B라고 두면 C라는 점을 표현해야 될 거야. 왜? 8만큼 내려가고 4만큼 오른쪽으로 갔거든. 뭐? 직각에 의해서. 이게 직각이기 때문에 X축과 Y축이 평행해. 그래서 실제로는 평행이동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 주거든. 자, A, B를 아래로 8칸, 오른쪽으로 4칸 갔잖아. 그럼 여기 있는 점은 A 플러스 4, B 마이너스 8이지. 그래서 이 두 점이 원 위에 있는 거야. 이 원에 뭐가 있다고? A, B와 어디? A 플러스 4, B 마이너스 8이 있다는 거지. 그럼 뭐 하겠어? 얘네를 대입하면 되지. 대입해서 처리하면 될 거 아니야. 됐어? 자, 첫 번째 우리 뭐 A, B, A, B를 대입을 해버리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40이라고 식이 하나 나오고, 두 번째 얼마? A 플러스 4, B 마이너스 8이라는 점을 대입해버리면 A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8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40으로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됐어? 그럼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식을 좀 전개해봐야 될 거 아니야? 전개해서 정리를 해보면 얘는 a제곱 플러스 8a 더하기 4, 4, 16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16의 b 더하기 8, 8이 64는 40일 거고, 원래 위에 있던 이 식은 a제곱 맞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 40이라고. 그럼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빼버리면 되지. a제곱 b제곱 다 사라지니까 8a 더하기 16에다가 마이너스 16의 b 더하기 64는 제로가 되지.
됐어? 그럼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8a-16의 b 더하기 16이랑 64를 더해버리면 0하고 2 더하기 6은 8이네. 80은 0네. 양쪽을 8로 나눠버리면 a-2b 더하기 10이라고 하는 건 제로가 될 거고 ab의 관계식 하나 나온다. 맞지? 그럼 이항해버리면 a는 2b-10. 아, a라는 거는 2b-10이니까 a라는 식을 적당한 식으로 대입해봐야겠다. 어디? 뭐 여기 넣으면 되지. 맞지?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40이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40이란 이 식에다가 얘를 넣어버리면 되지. 따라서 2b-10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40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b가 구해지겠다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4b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 에다가 10 하면 40의 b 더하기 10 제곱하면 100 더하기 b의 제곱은 40 제곱 제곱하면 얼마? 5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0의 b 더하기 60은 제로지. 그래서 5를 나눠버리면 b제곱 마이너스 8b 더하기 5, 1은 5, 5, 2, 20, 12는 제로가 되겠지. 그래서 얼마? 2, 6, 12네. 마마네. 맞지? 마마니까 b란 i가 될 수 있는 게 2하고 6 되겠네. 됐어? 자, b라는 i가 2하고 6. 아니면 요거 복사해서 갈까? 이렇게 복사해서 가면 맞지? 자, 우리가 옆에서 붙여놓고, 자, 이제 b라는 i가 얼마? 2하고 6이 나왔어. 그럼 2하고 6 중에 되는 거 찾아야겠지? 근데 b가 2일 때 우리가 a라는 식, 뭐 여기 있잖아. 여기 a. A라는 식은 2b-10. A라는 식은 얼마? 2b-10이라고. 그럼 이걸 넣어버리면 되잖아. B가 2하고 6이니까. 2를 넣어버리면 b가 2일 때 a라는 i는 2, 2는 4-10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6. B가 6일 때 a는 2b, 2, 6에 12-10이니까 2가 되겠네. 됐어? 따라서 a하고 b가 나왔는데 좌표로 적어보면은 a는 밑에 거 위에 거는 맞지? 얼마? 마이너스 6,2. 그리고 나머지는 2,6. 맞지? 그래서 얼마? 하나의 좌표는 마이너스 6,2고 나머지 하나의 좌표는 2,6이라고. 그럼 이 두 점의 좌표 중에 뭐가 되냐면 우리가 a, b를 어디서 잡았는지 봐봐. 여기가 중심이고 a, b가 어디 있어? 우리가 잡은 거는 1사분면 위에 있지. 1사분면. 1사분면 위에 있기 때문에 AB 모두 양수해야 돼. AB 모두 양수인 건 여기 있네. 2,6. 따라서 뭐? 2,6이 어디? 점 A의 좌표라는 거지. 됐어? 따라서 점 A의 좌표가 되었으니까 이제 하는 거는 OB. 점 A의 좌표를 알았으니까 뭐 OB니까 B의 좌표를 알 수 있어. A, B가 방금 봤지만 2,6이지. 여기가 2,6. 2,6이니까 2로부터 8 내려갔잖아. 8 내려갔으니까 얼마? 2, 마이너스 8 하면은 마이너스 2네.
됐어? 왜냐면 2,6, 2,6에서 6에서 y축 방향으로 아래만큼 8만큼 내려갔으니까 요거 마이너스 2잖아. 됐지? 따라서 얼마? 2, 마이너스 2가 되었고 1을 통해서 뭐 b의 좌표, 점 b의 좌표가 나왔으니까 OB의 길이가 나오지. 따라서 우리 뭐 OB의 길이라고 하는 건 얼마? O가 0,0이니까 루트의, 맞지? 루트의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또 2의 제곱, 4 더하기 4는 8이네. 루트 8. 맞지? 따라서 뭐 1을 통해서 얘가 L이고 L의 제곱은 얼마? 8이 되고 따라서 3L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얼마? 3, 8에 24가 되겠네. 답은. 됐나? 따라서 답은 24. 됐지? 끝.